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창업 트랜드마케팅 온라인 판매자 협동조합의 황지선입니다. 소비자의 소비 방식이 아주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필요에 의한 소비, 즉 반드시 필요해서 구매하는 소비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더라도 일정 부분 만족을 주거나 구매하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목적형의 소비. 예를 들어 볼까요? 집에 휴지가 떨어졌어요. 물도 없고 구매해야 되겠죠? 필요에 의한 구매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행지에 가면 그곳 스타벅스 컵을 만지작거리는 저의 모습을 보게 돼요. 저도 모르게 필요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또 나라마다 편의점이나 쇼핑센터에서 저는 코카콜라를 눈에 눈여겨보게 됩니다. 마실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왠지 내가 여기 왔었다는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은 목적 소비라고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는 다른 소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비자의 구매 욕구는 상황과 현재 맥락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소비자의 상황에 맞춰진 니즈를 파악하고 소비자와 맥락을 같이 하는 마케팅을 제공해 주는 것이죠. 이렇게 다양한 소비의 맥락을 짚어주는 것이 맥락 마케팅의 핵심이 아닐까 합니다. 맥락이란 무엇일까요? 사전적으로는 사물이나 대상이 서로 연결되어 이어지는 관계, 즉 관계, 함께 천을 짜다의 합성어입니다. 직물을 짜듯이 무엇인가 함께 엮어서 만들어가는 것, 이렇게 공동의 작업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맥락 마케팅이 아닌가 하는데요. 필요 수단으로 소비에 충실한 고객에게는 그에 맞는 가장 충실한 효율성을 제공해주고, 소비 그 자체를 즐길 수 있는 목적으로 소비 성향을 보이는 고객에게는 브랜드 가치와 참여에 대한 의미 전달에 초점을 맞추어서 개개인의 맞춤 마케팅으로 제공되어져야 되겠죠. 유능한 마케터라면 빅데이터나 IoT 또는 에이아이 등의 기술적인 도움을 최대한 활용해서 고객에게 기업 브랜드를 일괄된 어떤 맥락 위에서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기업에선 어떤 맥락으로 브랜드를 알리고 있을까요? 아마존의 경우는 고객 우선, 테슬라의 경우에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샤오미의 경우는 고객을 친구로 라고 하는 적극적으로 고객을 참여시키는 플랫폼을 운영해서 고객의 의견이 제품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고 이로 인해서 팬덤 구축을 하는 좋은 사례들입니다. 전략적 융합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이번 시간에는 샤오미의 사용자 참여와 충성 고객으로 이끌어낸 일억 명이 넘는 팬덤인 미펀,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샤오미의 성공 배경, 맥락 마케팅의 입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 설립 초기 글로벌 기업인 애플이랑 삼성 이런 대기업들이 서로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샤오미는 이들과 경쟁에 직접 나서는 대신에 스마트폰을 이미 사용하고 있는 파워 유저들을 타겟으로 세그먼트한 전략을 사용했죠. 무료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사용자들과 교류함으로써 완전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샤오미 설립 초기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직접 파워 유저들을 찾아다녔다고 해요. 이 파워 유저들의 아이디어를 포럼 형식으로 매일 글과 광고로 올리고 백 명의 파워 유저들의 의견을 소프트웨어 설계와 피드백에 참여시켜서 미유아이라고 하는 스마트폰 오에스를 무료로 만들고 제공하게 된 것이죠. 샤오미는 이렇게 소비자와 함께 직물을 짜 나가듯이 무엇인가를 함께 엮어서 만들어가는 것, 이것으로 브랜드의 인지도를 만드는 데 성공한 사례입니다. 샤오미는 하드웨어 쪽에서는 어떻게 확장하고 전략적인 융합을 시도했을까요? 샤오미에서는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가 유행할 것을 예상하고 이천십삼 년 하반기부터 투자와 incubating의 형식으로 유망한 스타트업들과 협업 관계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샤오미 생태계에 속하는 이런 기업들은 샤오미의 제품을 납품하는 대신에 자본을 공급받고 공급망을 공급받고 디자인, 기술 등의 지원을 받습니다. 샤오미는 생태계 기업이 생산한 제품을 판매해서 이윤을 창출하고 나아가 생태계 기업의 가치가 오를수록 투자 수익을 보장받는 공생관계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스타트업 기업의 성장 의욕과 창의성을 보존시켜주고요.
스타트업 기업 자체의 브랜드를 출시하게 해주고 자체적인 제품 판매가 가능하도록 보장해 주었죠. 샤오미의 경우 고객을 친구로 뿐만이 아니라 스타트업 기업을 가족 기업으로 품는 샤오미의 생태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성장시킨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화미테크, 여러분 미밴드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 알고 계시죠? 즈미테크, 보조 배터리 하면 또 시장 업계 일 위죠. 이런 기업들이 바로 샤오미 생태의 대표적인 기업이에요. 이런 사례로 볼 때 샤오미의 기업 생태 조성과 제품 생산에도 일관된 어떤 맥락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 요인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를 고객에서 미팬이라고 하는 팬덤으로 묶을 수 있었고요. 따라서 최소의 마케팅 비용을 사용해서 충성 고객을 확보할 수 있었죠. 신생 기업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또한 샤오미라는 기업의 하청의 입장이 아니라 동반자로 묶어서 같이 성장시키고 이익을 나누는 공동의 생태 속에서 일관된 어떤 맥락을 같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생 기업이나 브랜드의 입장에서 단독보다는 샤오미 생태계와 같이 유사한 기술 또는 이종 기업 간의 협업, 공생의 방법을 모색해보는 것도 맥락 마케팅의 연결선상에서 사업을 확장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창업 트랜드마케팅 온라인 판매자 협동조합의 황지선이었습니다.